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구일 임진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한 시가 가까워지고 있고요. 어제 새벽까지 기도를 마치고 부적기도도 내리고 또 신도님들을 위해서 기도도 정성을 드리고 잠깐 눈을 붙이고 또 일어나서 우리 또 우리 모든 신도님들 위해서 경을 올릴 준비도 하고 있고요. 장구입니다. 어, 모든 이 장구나 이 민요를 배우다 보면요, 노력에 비례를 합니다. 어, 장구도 제일 기본이 덩따죠. 덩따 연습을 최소한 하루에 한두 시간은 꼭 앉은 자세에서 일어나지 않고 엉덩이가 무거워야 됩니다. 연습을 해야지만이 박자가 맞아 들어가고 힘을 빼야지만이 또 이 배움의 단계도 점차 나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민요 또한 또 발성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아주 발성 연습을 열심히 해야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요, 노력에 비례합니다. 그렇죠? 이 노력을 자기 자신에게 주어를 지잖아요. 그것을 얼마만큼 잘 이겨내느냐는 개인의 문제고요. 이 문제는 상대적으로 서로가 지켜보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저 고통을 잘 이겨내고 잘 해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존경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어, 이 개인의 목표를 잘 세우고 또, 어, 하고자 하는 일들이 또 나아갈 수 있는 계획성 있는 삶을 꼭 살아가시고요. 힘들고 어려운 일은 당연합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일을 어떻게 헤쳐나가고 어떻게 부딪혀 나가고 하나하나 이겨내느냐도 음, 중요하고요. 서로 간에 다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이겨내는 것이 또 존경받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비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사 좋다 얼씨구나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네, 연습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이 민요 또한 아주 발성 연습과 그리고 이 숨쉬기 연습도 매우 중요하고요. 노력에 비례합니다. 모든 분들 개인의 도전을 잘 하셔서 노력에 비례하셔서 정말 어, 저분이 노력을 많이 하셨구나, 아이고 정말 대단하다 라는 소리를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방송을 보시고 모든 분들 기도 접수하시는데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기도 접수해 나가시고요. 마음 편하게 기도해 나가세요. 그리고 빌 적에는요, 그래도 돈을 좀 모으셔서 궁색은 갖추어서 잘 빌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항상 모든 분들 조상님 전, 신령님 전 협의받아서 성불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